안녕하세요. 저는 예습, 수업, 복습의 방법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설명하게 된 컴퓨터학과 1, 2학번 최윤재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공부의 3단계는 예습, 수업, 그리고 복습입니다. 이 중에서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는데요. 그래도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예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수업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모두 듣습니다. 수업을 빠지는 학생은 많진 않죠. 그 다음에 복습은 과제를 하면서 어느 정도는 저절로 해결을 합니다. 하지만 예습 같은 경우는 스스로 미리 혼자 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습을 하시면은 경쟁력을 갖춘 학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습은 과연 어떻게 하는 걸까요? 제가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예습이란 다음 수업 때 배울 내용을 미리 훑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번 수업 시간에 3단원의 진도를 마쳤다면 다음 수업 시간에는 4단원의 진도를 나간다는 것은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4단원을 미리 보는 것이죠. 집에서 미리 봐도 되고, 혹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철로 통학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지하철을 타서 블랙보드에서 강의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그 강의 자료들을 살펴봅니다. 그날 있을 수업에 관련된 강의 자료들을 미리 훑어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분명히 그렇게 훑어보면서 어려운 내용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번 스스로 충분한 고민도 해보시고, 그리고 구글이나 네이버 이런 거를 활용을 해서 검색도 해보시고 한번 혼자서 스스로 해결을 해보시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래도 모르겠으면은 미리 체크를 해서 그거를 질문할 리스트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예습을 준비하게 되면은 수업이 더 기다려지게 되고 그 어려운 내용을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설명하시게 될 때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려운 수업일수록 예습을 필수적으로 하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어려운 수업이더라도 예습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오늘은 뭐를 배우겠구나를 감을 잡으시고 어려운 내용을 체크하신 다음에 스스로 충분한 고민을 하시면은 아무리 어려운 수업이더라도 어느 정도는 해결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습 부분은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그렇다면 이제 수업은 어떤 식으로 들어야지 잘 듣는다고 할까요?
자, 먼저 앞자리에 앉으라는 것입니다. 뒷자리보다는 앞자리가 확실히 교수님과도 눈을 마주치기도 좋고 더욱더 집중을 해서 수업을 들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질문을 드릴 때도 앞자리에 앉게 되면은 교수님 말씀도 잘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내 목소리도 교수님한테 잘 들리기 때문에 질문하기도 수월합니다. 하지만 뒷자리에 앉게 되면은 질문하기도 수월하지 않을 뿐더러 다른 학생들이 뭘 하는지 다 등으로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앞자리에 앉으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수업에만 집중하자는 겁니다. 요즘 수업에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을 활용할 수 있는 수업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물론 수업 시간에 이제 이해가 되지 않은 내용을 구글이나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하는 것은 아주 좋으나 카카오톡, 페이스북 등 수업 시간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최대한 자제를 하자는 것이죠. 그리고 수업 시간에 관련돼서 말씀드리자면은 중학교 수업 같은 경우는 45분으로 일반적으로 정해져 있고, 그리고 고등학교 수업 시간 같은 경우는 50분으로 정해져 있고, 그리고 대학생 같은 경우는 70분으로 정해져 있죠. 이 말은 이제 대학생 정도 됐으면은 75분 동안은 집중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수업을 들으실 때는 75분 동안 한번 수업에만 집중을 해보시는 게 어떠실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교수님께 질문을 하라는 건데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앞자리에 앉고 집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아까 전에 예습 말씀드렸는데 예습을 하시면서 모르는 내용을 체크를 하셨던 부분을 수업 때 집중해서 듣고, 그래도 모르겠거나 좀 헷갈린다 싶은 부분을 교수님께 바로바로 질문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지, 만약에 모르는 내용이 있더라도 그냥 지나치거나 하면은 그거는 주입식 교육이지 대학교 수업이랑은 맞지 않습니다. 처음에 질문하시는 게 물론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도. 그래도 한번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교수님께 수업 시간에 질문을 드려보세요. 앞자리에 앉았을 테니까 내가 모르는 거는 내 뒤에 앉은 학생들도 모르니까 내가 질문을 하면은 나뿐만 아니라 내 뒤에 있는 학생들도 같이 알게 된다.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질문을 하시게 되면은 궁금증도 풀리게 되고 수업에 대한 재미도 붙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핵심 내용 위주로 필기를 하라는 건데요. 수업 시간에 필기를 하는 것은 좋으나 너무 필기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은 수업 자체에 집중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 내용들 위주로만 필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수업 자료를 수업 전에 미리 뽑아가지고 A4 용지에 이제 4컷 슬라이드로 나오게끔 한 다음에 그 부분을 교수님께서 설명을 하실 때 같이 중요한 내용을 필기를 해둡니다. 이렇게 필기를 해두고요. 나머지 좀 부족한 부분의 필기는 나중에 복습을 통해서 그때 추가적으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수업까지 어떻게 들어야지 잘 들을 수 있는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복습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복습 같은 경우는 예습을 잘 했고 그리고 수업 또한 집중을 해서 잘 들었더라면은 복습은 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자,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필기를 보충하라는 것입니다. 강의 자료를 다시 보든지 아니면은 교재를 다시 보든지 해가지고 부족했던 필기를 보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복습을 할 때 필기하시는 게 귀찮을 수도 있고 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공들여서 한 필기는 나중에 시험 기간에 참고용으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험 기간에 자신이 정리한 필기만 보더라도 그날 배운 수업 내용을 금방금방 떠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교수님께 메일을 보내자라는 건데요. 분명히 복습을 하거나 혹은 과제를 할 때 어려운 내용 혹은 모르는 내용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그리고 친구한테 질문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한번 교수님께 메일을 보내서 질문을 드려보는 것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모르는 게 생기면은 스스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고민을 해보고 그래도 모르겠으면은 꼭 교수님한테 메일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웬만하면 교수님들은 다 메일을 바로바로 답장을 해주십니다. 그럼 답장을 받았을 때 궁금증도 해결이 되고 과제도 잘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뿌듯함도 생기기 때문에 꼭 메일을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과제를 통한 복습을 하라는 건데요. 과제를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저절로 복습은 해결이 됩니다. 예습을 잘했고 그리고 수업을 집중해서 들었다면은 개념은 머릿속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을 텐데 그 개념을 응용하는 것을 바로 과제를 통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예습, 수업, 복습을 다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한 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예습, 수업, 복습의 방법에서 예습은 다음 수업 때 배울 내용을 미리 훑어보자. 그리고 수업 때는 앞자리에 앉아서 교수님께 질문을 한번 해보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습은 필기를 보충하고 교수님께 한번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메일을 보내보자는 것입니다. 네, 끝으로 한 학기라는 시간은 시간으로 따지면은 3달 반 정도의 시간입니다. 3달 반이라는 시간은 짧지도 길지도 않습니다. 3달 반 동안 적게는 5개에서 6개의 과목, 그리고 많게는 7개의 과목을 배울 텐데 그 과목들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수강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 수강 신청한 겸 한 학기 동안 시험 기간에만 공부하지 마시고 평소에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